경기 초반 선취점을 기록한 것에 이어 6회와 7회 추가 득점까지 더했지만 8회 2실점을 내주며 마지막까지 심장이 쫄깃해지는 승부를 펼쳤던 우리 롯데자이언츠. 결국 마무리로 올라온 이정민 선수가 만루의 위기에서 삼진을 잡아내며 무사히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어제 경기의 MVP는 단연 아두치였습니다. 드디어 1군 무대로 복귀한 아두치는 첫 타석에서부터 홈런을 때려내며 팀의 승리에 앞장섰죠. 2연승을 달리며 단독 3위로 올라선 우리 롯데자이언츠. 이 분위기를 이끌어갈 오늘의 선발 투수는 이상화 선수입니다. 이상화 선수는 지난 4월 8일 삼성전에서 5와 3분의 2이닝 3실점을 기록하며 선발 로테이션 합류의 가능성을 한껏 높였는데요. 단 하나의 아웃카운트가 부족해 2009년 5월 12일 사직 삼성전 이후 약 6년 만에 퀄리티 스타트 기록에 기회를 놓친 이상화 선수. 오늘 경기에서도 희망 가득한 호투를 펼치길 기대합니다.